네, 안녕하세요. Kim Hwa Hyun입니다. 업데이트된 민법 파이널 정리는 문제편을 따로 제공합니다. 여러분들이 꼭 알고 꼭 숙지해야 할 문제 위주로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게 문제편을 따로 제공하고 있습니다. 이 시간에는 일, 이, 삼 강 함께 공부하겠습니다. 이론편 꼭 보고 오세요. 이론편 보시고 이론 자료 있죠? 그 세 번 이상 꼭 읽으시고 바로 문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. 네, 이십오 년 민법 파이널 정리는 피디에프 파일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이론편, 문제편 각각 보내드립니다. 이론편 에이포 삼십이 페이지로 민법 모든 정리 다 이루었습니다. 확인 문제도 사십육 페이지입니다. 이 두 가지를 만 천 원에 구입할 수 있습니다. 아래 계좌번호 입금하시고 핸드폰 문자로 아래 세 가지 정확히 적어주세요. 핸드폰은 문자 전용입니다. 학교에 가실 분 성명 적으시고 이메일 주소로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립니다. 대문자, 소문자, 아랍의 숫자 정확히 구분해주세요. 교재 이름도 이십오 년 꼭 적어주세요. 민법 파이널 정리 꼭 적어주세요. 그래 올바른 배송이 바로바로 이루어집니다. 그리고 이 차는 유료 판매용이므로 타인에게 양도, 임대, 매도 등 엄격히 금지됩니다. 항상 일 호 먼저 보시고 문제편 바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공부가 더 효율적입니다. 네, 먼저 일 번 무효 보겠습니다. 민법 백팔 조 이 항에 따라 부여되는 선의 제삼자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맞죠? 어떤 누구도 통정의 표시 무효로 대항하거나 주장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무효는 절대적 무효 원칙인데 아까 비통명 세 가지 예외였죠. 그래서 통정의 표시 무효는 선의 제삼자에게 어떤 누구도 무효라고 주장할 수 없습니다. 이 번 명의수탁자가 제삼자에게 부동산을 처분한 경우 제삼자는 선의하기 불문 묻지 않고 소유권 취득하는 원칙이죠. 비통명 세 가지 예외입니다. 다음 취소 사유는 공직사 시험범위에서 취소 사유가 딱 네 가지, 제척사강 외우셔서요. 제한 능력, 착오, 사기, 강박입니다. 네 문제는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의 아님을 알았을 경우 비진의 표시죠. 비진의 표시인데 제일 끝에 취소할 수 있다 무조건 틀렸죠. 취소 사유가 제척사강 딱 네 가지인데 여긴 비진의 표시는 제척사강 아니죠. 그럼 취소 나오면 무조건 틀렸습니다. 여기는 상대방이 표의자의 진의 아님을 알았거나 또는 알 수 있었을 때 그때 무효가 되죠. 취소가 아닙니다.
마지막 삼 번입니다. 자, 상대방 없는 단독행위를 어, 어, 소포유죄에 넣어서요. 어, 소포가 와있네. 어, 소포유죄에 있습니다. 소유권 포기, 유언유증이나 재단법인 설립행위입니다. 자, 문제에서 상대방이 있는 단독행위에 해당하지 않는 거니까 어, 소포유죄 찾으세요. 자, 일 번, 사 번 주의하세요. 포기는 소포, 소유권 포기, 여기 소유권 포기가 상대방 없는 겁니다. 일 번 포기와 사 번 포기는 상대방이 있어요. 그러니까 소포유죄 외우면 퍼펙트합니다. 그럼 오 번 제, 재단법인 설립이 정답이죠. 오, 소포유죄 외우시면 거의 모든 문제 퍼펙트하게 풀 수 있습니다. 네, 보다 더 업데이트된 이십오 년 자료로서 이론과 문제 한꺼번에 더 정확히 정리하세요. 그 이론표는 민법이 빠짐없이 모든 내용을 에이포 삼십이 페이지에 다 수록했습니다. 삼십이 페이지로 이론 정리 끝! 그리고 계속 그 이론을 바탕으로 계속 문제 푸는 연습하세요. 여러분 합격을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